타원 위에 일사분면에 점 P가 존재한대요. 여기 점 P가 보이고, 그리고 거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는데 그걸 H라고 했습니다. 어, X축과 만나는 점은 요 접선, 접선을 X라고 했네. 그랬을 때 요 길이 오에이치와 그 다음에 오티, 이 오티의 곱이 무엇냐고 했습니다. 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H 지점과 그 다음에 여기 장축의 끝부분, 그 부분, 그 다음에 요 엑스절편 T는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특징이 존재하죠. 그래서 요 길이와 요 길이의 곱은 음, 요 점, 요 점을 A라고 한다면, A라고 한다면 요 점을 A라고 한다면 오에이의 제곱의 길이와 같습니다. 근데 요 길이는 A 제곱과 같기 때문에 정답은 삼이에요. 그래서 이 개념을 머릿속에 잘 간직하고 계신 분들은 바로 찾을 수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해봅시다. 어, 일단 점 P의 좌표를, 점 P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즉 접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한다면 접선의 방정식이 삼분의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이분의 와이 원, 와이는 일이 되는 거야. 자, 이 분수가 조금 보기 불편하니까 육을 곱하자. 그럼 얘는 육이 될 거고 얘는 삼이 될 거고 육을 곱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엑스 원 엑스 플러스 삼 와이 원 와이는 육 이렇게 돼. 자, 그래서 지금 보는, 보는 시는 바와 같이 t는 x절편이잖아. 그럼 x절편이라는 것은 y가 영일 때고, 따라서 x절편 x의 좌표가 이엑스 원이 넘어가서 이엑스 원 분의 육이 되는데 결국 엑스 원 분의 삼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삼이란 말이야. 어, 삼. 그래서 요 A점의 좌표가 엑스 원 분의 삼, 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H의 좌표는 뭐냐면 엑스 원, 영인 거야. P점과 H점은 X좌표가 같기 때문에, 자, 따라서 오에이치, 선분 오에이치, 선분 오에이치와 선분 오티를 곱하자 그랬는데 선분 오에이치는 결국 엑스 원이 되고요. 오티는 엑스 원분의 삼이 되죠. 그래서 약분하면 삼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풀이고요. 그러면 얘를 우리가 문자로 바라봤을 때는 어떻게 되냐는 거야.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요 타원의 방정식을 그냥 a제곱, x제곱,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라고 했을 때 엑스 원, 와이 원이 접점일 때의 접선의 방정식은 b제곱, 엑스 원, x 플러스 a제곱, 와이 원, y는 a제곱, b제곱입니다. 양변 a제곱, b제곱 곱한 겁니다. 음, 그럼 이제 어떻게 돼? x절편이 y가 영일 때니까 영을 넣었을 때, 자, x절편을 찾아보면 엑스 원은 b제곱, b제곱 엑스 원분의 a제곱 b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약분이 되면서 엑스 원분의 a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요 만약에 이제 문자로 나왔을 때 기본 형태에서 얘기야, 얘는 엑스 원분의 a제곱 컴마 영이 되는 거죠. 자, 똑같은 원리로 이제 곱해보면 선분 오에이치가 선분 오에이치는 결국 엑스 원이죠. 그 다음에 선분 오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엑스 원분의 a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이 두 개를 곱하면 당연히 a제곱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요 값을 바로 어, 보면 답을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리하자면 접선이 그어져고 그 x절편과 그리고 그 접점의 네, 수선의 발, 그 두 점을 가지고 우리가 봤었을 때 여기 장축의 끝단 이 부분이 뭐가 된다? 이 세 개는 등비수열을 이루게 됩니다. 등비수열.
자, 그래서 이 A라는 위치가 등비 중앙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오에이의 제곱은 오에이의 선분의 길이의 제곱은 선분 오에이치 곱하기 선분 에이치티. 이게 등비 중앙을 나타내는 식이죠. 그래서 오에이가 등비 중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